저는 당신의 부인 만트라씨 부인이랍니다. 저는요, 이렇게 어여쁜 미모와 예쁜 목소리를 갖고 싶은 그런 부인이지요. 저도 당신과 함께, 만트라님과 함께 제가 섬기는 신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그리고 제가 안고 있는 인형은 나중에 커서 앙크란이 될 거예요. 앙크란 나와라 뿅. 여러분 안녕. 나 앙크란이라고 해. 나 보기에처럼 나 게임도 진짜 잘하고 내가 제일 잘하는 건 노름이야. 너희들 노름을 모르지? 노름은 절대 하면 안 돼. 노름은 마약과 같아서 한 번 빠지면 중독이 된다고. 자, 얘들아, 우리 아빠 엄마 말씀을 잘 들으면서 거짓말하지 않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자고. 안녕. 아, 얘들아, 나는 동네 수제자 아줌마라고. 나는 있잖아, 빨간 립스틱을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어, 우리 신랑이 빨간 립스틱 안 사주는 거 있지. 그래서 오늘은 동네 아줌마들이랑 저저저저저저 발리섬으로 야외를 갈 거야. 안녕. 아, 미안해요. 얘들아, 이거는 준비된 대본이 아니란다. 네, 그래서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어, 인형을 만들 수 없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무대 뒤에서 직접 인형을 만들면서 녹음이 된 음향 소리에 맞추어 인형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동작들을 하는지 친구들한테 선보일게요. 알겠나요? 네. 기대되지? 기대 안 되니? 아, 기대 안 되는구나. 자, 박수. 자.